영일만대교 성공을 기원하는 제일 회 포항시민 노래자랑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포항을 널리 알리고 시민정서 함양을 위하여 한국가요작가협회 포항지부에서 주관하며 오비에스더블유티비 함께하는 팔도강산 가요산책 특집으로 녹화방송합니다. 가수의 꿈을 가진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하며 예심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일요일 낮 열두 시부터 본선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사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합니다. 장소는 포항시 산림조합 야외 특설무대에서 개최합니다. 예심에는 가수 이순관, 정형, 송수현, 김수현, 임소현, 최동현, 전유솔, 김영란, 김현숙, 찰스김, 박상환 가수가 축하 무대에 함께하며 본선 무대는 엠씨 이상혁, 초대 가수 김시영, 가수 김훈, 진국이, 민지, 김홍, 정국민, 차현태 가수와 함께 본선 축하 무대를 만들어갑니다. 참가 신청 및 문의는 한국가요작가협회 포항지부나 다음 번호로 연락 바랍니다. 협찬은 포항시, 포항시 산림조합, 오비에스더블유티비 방송 중계, 대중문화예술인연합회, 김시영 칠공팔공 라이브, 만포갈비, 국수이야기, 평남소머리곰탕, 기타릴레 공연단. 감사합니다.